포켓몬 유나이트. Ready, go!
<clears throat> 라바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럽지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거 왜 안 써? 살짝 그런 컨텐츠는 아니지만 그냥 기존에 있던 영상이랑 똑같아요. 예, 그냥 이름만 붙여봤어요. 좀 그런 영상입니다. 이거 왜 안 써? 바로 첫 번째 편 루카리오입니다. 개인적으로 근데 루카리오는 진짜 신속 너프 먹었잖아요. 근데 얘는 좀 컨텐츠를 바꿔야 되나? 이거 왜 너프 안 해? 이걸로 바꿔야 되나? 이거 왜 너프 안 해로 바꿔야 된다. 내가 기획을 잘못했구만. 오케이, 살았고요. 나 안 죽지롱. 어디서 꼴 넣으려고? 꼴 넣으면 너 죽지롱. 나이스. 2스택. 이름을 바꿔야 될 것 같아. 이거 왜 너프 안 먹어? 루카리오 편. <laughs> 오늘 제가 신속 유저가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루카리오를 못했어요. 진짜 신속이 완전 사기일 때니까. 근데 이번에 신속이 너프 먹었지 않았습니까? 좀 됐긴 했지만. 그래서 오늘 영상은 바로 급한 인파 루카리오 한번 해보려고요. 급한 인파 루카리오는 생각보다 신속 때보다는 확실히 난이도가 적으니까 나 같은 루카리오 많이 하지 않는 친구도 가능하다는 걸 하나 거 보여주려고. 그리고 루카리오가 너무 사기예요. 인정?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마 이 옷을 좀 많이 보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제 잠옷이거든요. 근데 제가 자기 전에 녹화를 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꾸미는 날 아닐 때는 거의 잠옷으로 하지 않을까, 일상을. 일단 이렇게 되면 저는 다 채웠기 때문에 빠르게 괜찮아, 안 아파. 일단 인파로 피 채우고 그 폰으로 막 타보자. 응? 우유 당이고요. 일단 탑은 우리 저거 있으니까 힘세게 죽었죠? 빠지고요. 와, 나 좀 <laughs> 잘하는 것 같은데? 내가 잘하는 건가? 아니면 루카리오가 완전 OP여서 나 같은 초보들도 할 수 있나? 들어가시고요. 저 같은 루카리오 초보자들도 이 정도 할 수 있다. 근데 사실 루카리오로 그 마스터컵 그냥 진짜 급한 입하면 그냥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내가 보고 배운 것도 있겠지만 아무리 보고 배운 거여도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 정도다? 나쁘지 않지. 나 좀 밟아줘. 나 좀 밟아줘. 뭐야, 우리 티스였어? 얘 집까지 잡을게. 뭐야, 지가 와서 죽어주네? 나야 thank you. 아, 궁극기 2% 남았는데. 아, 이거 궁극기 쓴다고? 너무하네. 우리 갈가싸움이 이기겠다. 내가 여러분들 피부가 진짜 하얀 편이거든요. 진짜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하얀 편이라고 많이 들었거든. 근데 캠만 하면 애가 노래져. 나 누가 보면 어디 아픈 사람 같아. 나 전혀 완전 그냥 건강 그 자체인데. 그래서 내가 조명까지 살라고. 기충이랑 같이 맞자. 근데 좀 위험할 것 같다. 나 궁극기 있어? 사실 근데 요즘에 도움 배리어 엄청 잘 안 쓰게 되잖아요. 근데 저도 맹공에 띠띠거든요. 아, 뭐야, 우리 이제 거북왕 됐어? 내 첫 갈가 먹어줬는데도? 몰랐어.
일단 4분의 레벨 13. 엄청 빠르다. 나 좀 야생봇 잘 먹었나봐. 좀 저거 잡으러 가자. 44개. 피카츄 잡으러 가면 될 것 같은데? 잡았네? 럭키. 아, 럭키라네. 해피너스구나. 해피너스. 일단 공부터 먹어갈게요. 공이 많네요.
잘하고 있어.
일단 탑에 다분이랑 비키니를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뭐 돼? 이 뭐 되냐고. 까비. 나이스. 궁까지 뺐고요. 피카츄 안녕. 아야. 거기가 우리 친구 파이어라고 있단다. 일단 상대가 저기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바로 치죠.
라스트 스퍼트.
인정? 잠깐. 먹었다. 맛있어. 마트 다녀오셨어요? 맛있어.
나이스 골!
피카츄 잘 있어. 나 간다.
나이스 골! 나이스 골!
어머? 한 골 더 넣는 거 욕심이었나? 근데 이기고 있지 않을까? 당연히? 우리 100골 100골. 잠시만, 지금 질 수 있겠다. 어머? 내 판단 미스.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어머? 나이스. 일단 다 잡아. 안 잡니? 혹시? 잠시만, 이거 좀 그런데. 잠시만. 피카츄.
일단 5개 이런 것도 넣어보자. 5개는 넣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저기는 게임 아웃이거든요. 피너스 3명. 욕심내지 마. 5개만 넣어. 5개만. 욕심내지 마. 나이스! 혹시 몰라.
5, 4, 3, 2, 1.
에헤. 그래도 10개가 넣었다. 제발 이것 때문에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이것 때문에 이기게 해주세요. 제발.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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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렇게 안 넣어서도 이겼네. 아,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야, 근데 회복력이 진짜 높다. 인파에서 그런지. 오, 여러분들 루카리오 개사기. 여러분들 신속 너프 됐으니까 신속 난이도 때문에 그 루카리오 못 쓰시는 분들 많거든요. 저처럼. 아무튼 여러분들 루카리오 한번 써보세요. 진짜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뭐 다 인증됐잖아. 루카리오 같은 경우. 가격도 8,000원인가? 10,000원인가? 아무튼 그러니까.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바이.